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빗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평균 연령 27.7세 데이빗 멤버들 중 상당수가 결혼 적령기에 포함되어 있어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그 중 우리 피아노를 맡고 있고 태닝된 피부를 맡고 있는 이현진 자매가 다가오는 6월 15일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전용수 리포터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저는 전용수 리포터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데이빗 회식이 있었던 날인데요. 이 데이빗 회식이 왜 있었느냐? 오늘은 우리 피아노 치는 이현진 자매님의 결혼을 축하하는 자리로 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먼저 이현진 자매님의 인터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혼 소감이 어떠신가요?
많이 떨립니다. 결혼식 날짜는 6월 15일 토요일 11시입니다.
네, 혹시나 이 영상이 <laughs> 6월 15일 이전에 할 수 있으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결혼식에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축의금은 안 내셔도 되고요.
네.
되죠?
네.
네, <laughs> 축의금은 안 내.
식사하고 쉬고 가세요.
기분이 어떤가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기분이 안 좋고 많이 설레네요.
자, 신부의 매력은?
언제 봐도 귀엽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귀여운 매력이 있네요.
신부가 어떨 때 가장 예뻤다?
지금이 제일 이쁩니다.
3. 가장 미웠다. 우리 결혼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데이빗 멤버들에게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기욱 형제님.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베이시스트 이기욱입니다. 네, 저 베이스 전공이에요.
네, 가르마를 5대5로 바꿨는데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약간 천국과 지옥이랄까?
이현진 자매 결혼 기분 어떠십니까?
기분 너무 좋네요.
<laughs> 동갑이 가는데.
약간 배신감이 들고 <laughs> 그래서 행복하게 잘 사세요. 잘 사세요.
네.
아, 결혼에 경험이 없지만 왠지 이론적으로는 결혼의 상식이 풍부할 것 같은 우리 이모세 형제님. 결혼 생활에 대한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다 헛되고 헛되도다.
네, 잘 살펴봤습니다. 이현진 자매님 축의금은 이 영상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드러머 이재군이 군 입대한 지 어느덧 5개월이 지났는데요. 이재군이 군 입대한 후에 다양한 멤버들이 데이빗 밴드에 들어오게 되었답니다. 새로운 멤버 신입 소개 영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용수 전도사 친구고요. 이번에 새로 보컬로 데이빗밴드 함께하게 된 김진혁입니다. 예, 중고 신입이라 그래가지고 저를 영상에서도 뭐 어디서도 되게 많이 봤을 거예요. 사실 기타를 치고 있었는데 이제 정수 형제에게 모든 걸 떠넘기고 저는 이제 편하게 이제 보컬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데이빗 밴드의 기타리스트로 새로 오게 된 홍정수라고 합니다. 나이는 29이고요. 근데 밴드원에서는 29인데 막내네요. 이전에는 우주달 유튜브를 하다가 지금 제가 작년에 결혼을 했었는데 이제 와이프가 임신한 관계로 잠시 쉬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부터 데이빗 밴드와 함께하게 됐습니다. 또 좋은 연주들과 찬양들로 여러분께 앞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롭게 데이빗 밴드의 드럼을 맡게 된 최신영입니다. 못하겠어.
아, 괜찮다. 끊어가면.
네, 앞으로 더 열심히 같이 예배하며 활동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분의 인터뷰 영상 잘 보았습니다. 말을 잘 하지 못하는 모습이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데이빗 밴드를 하면서 말주변이 더 늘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흥행을 누리고 있죠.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스포일러를 방지하기 위한 캠페인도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스포일러 때문에 친구와 절교를 하거나 연인과 이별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우리 데이빗 밴드 안에서도 이 스포일러 때문에 절교를 당할 뻔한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영상 보시죠.
2019년 4월 24일 엔드게임 개봉 당시 데이빗 리더 전용수 전도사는 오전 11시 59분에 방금 8시 30분 조조로 어벤져스 보고 옴이라는 카톡을 남겼습니다. 이에 여러 대화를 나누던 중 베이스 이기욱 형제가 걍 스포하셈! 이라고 도발적인 카톡을 남겼고 전용수 전도사는 응 죽어 라는 스포 가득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멤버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데이빗 막내 김원경 자매는 아 진짜 여러분 제가 진짜 다들 참 사랑하고 존경하고 좋아하는데 이러지 말아주세요. 메인보컬 이희경 자매는 너희 진짜 별로다. 절교할 뻔했다. 전용수, 김진혁 진심 별로다. 라는 독설을 날려 전용수 전도사에게 식은땀을 선사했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스포를 좋아하는 피아노 이현진 자매는 눈치 없이 누가 죽어? 나 스포 좋아함! 이라고 답해 모두를 황당하게 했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데이빗 뉴스 마지막 소식은 데이빗 밴드 멤버 중 한 명을 초대해서 인터뷰를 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미디어 팀장인 이서희 팀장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서희 팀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안 들릴 테니까요. 좀 크게 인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선 취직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취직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어느 회사에 취직하셨나요?
아티모 회사의 뉴미디어 팀에 입사했습니다.
현재 몇 개월 일을 하셨나요?
저 4개월 차입니다.
그렇군요. 아직 새내기에 불과합니다. 우선은 축하드리고요. 이서희 팀장과 관련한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되어 있어가지고 여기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의혹이요?
네, 의혹이요.
아,
자, 겨울 사역을 끝내고 데이빗 사역에 관련한 업로드 영상이 몇 개 업로드 되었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3개,
주의 자비가 내려와 온 땅의 주인, 그리고 Nothing is Impossible, 이 세 개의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죠. 그런데 제보에 따르면 원래 업로드 되어야 했던 숫자는 그보다 더 많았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업로드 되어야 하는 영상이 7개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올라와 있는 영상은 3개. 단도직입적으로 영상 업로드가 예정대로 이어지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취직 후에 너무 바빴기 때문에 데이빗을
네, 바빠서 그렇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앞으로 데이빗 영상의 업로드는 불가능하다고 봐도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탈퇴 안 하고요.
네.
불가능하지 않고요. 제가 이제 적응을 했으니 열심히 데이빗에 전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믿어도 되는 말입니까?
아, 믿어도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증거가 될 것 같습니다. 만일 우리 데이빗 영상이 꾸준히 올라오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에 이서희 팀장에게 마음껏 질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대 언젠가 꽃을 피울 것이다. 다소 늦더라도 그대의 계절이 오면 여느 꽃 못지않은 화려한 기개를 뽐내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고개를 들라. 그대의 계절을 준비하라. 너는 꽃이 피는 계절을. 이 구절은 김난도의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는 구절입니다. 우리 데이빗도 시간이 지나면서 각자의 계절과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다소 늦더라도 여전히 저희들은 성장하고 있으며 머지않아 데이빗이라는 계절을 꽃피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들을 위해서 또 저희들의 멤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면 다소 늦더라도 느리더라도 아름답게 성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데이빗 뉴스, 지금까지 데이빗 뉴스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